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빌라를 한 채 짓는데 원가가 얼마가 들어가는지 빌라 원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급상승을 하면서 내 집 마련으로 신축 빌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저렴한, 그러니까 빌라면 좀 저렴한 가성비를 생각하고 이제 접근을 하시는데요. 빌라, 이제 신축 빌라 분양 사무실에 방문해 보면 좀 놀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요, 분양가가 생각했던 것보다 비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요즘에는 토지 가격도 올라가고요, 자재비, 인건비가 다 올라갔기 때문에 나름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일반인 입장에서는요, 이 빌라가, 이 분양가가 비싸다는 거는 느껴지는데 이게 정말 합리적으로 비싼 건지 아니면 바가지로 비싼 건지 그 원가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 감을 못 잡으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다면 과연 이 빌라의 그 분양가가 적정한지, 이 원가가 얼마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빌라의 원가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 크게 토지 구입 비용하고 건축비, 그러니까 그 직접적인 비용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기타 비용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토지 구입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그 등기상 증명서를 열람해 보면요, 그 해당 빌라, 그러니까 해당 호실에 대지 지분이 몇 평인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지 지분의 평수를 알았다면 그 주변에 부동산 중개사무소, 그러니까 해당 빌라가 위치한 그 주변에 부동산 사무소에 방문해서 그 주변 단독주택 또는 다가구 주택의 평당 시세를 조사해 보셔야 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점은 뭐냐면 20년 이상 된 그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만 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지어진 단독 다가구라든가 한 10년 이내 아니면 20년 이내의 것들은 땅값 플러스 알파 건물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땅값이 궁금한 거지 그 땅 위에 올라간 건물값까지 합쳐진 그 땅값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순수하게 땅값만 그 얼마인지 알고 싶어서 가는 거기 때문에 20년 이상 된 이런 집들은 대부분 건물값은 안 쳐주고요, 땅값만 치거든요. 그래서 평당 얼마, 한 평에 얼마 이런 식으로 집 가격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오래된, 노후된 주택이 앉아있는 땅의 시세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지 지분이 이제 내가 살려고 하는 빌라가 등기를 보니까 대지 지분이 9평이다. 근데 주변에 그 평당가가 2천만 원이다. 평당가가. 그러면 땅값은 여러분들 1억 8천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토지 가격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건물값, 건축비, 이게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사고자 하는 빌라, 이 건축비가 얼마나 들었나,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 보셔야 되는데, 건축비는 외부 마감과 내부 인테리어 수준에 따라서 가격이 크게 달라집니다. 건물 외부 마감 전체를, 그러니까 건물 외부 있잖아요. 석재, 그러니까 뭐 돌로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고 뭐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면 대략 평당 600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 근데요, 이 600만 원도요, 요즘에는 힘들어요. 너무 요즘에 자재비, 인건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700까지도 보셔야 돼요. 근데 좀 보수적으로 600만 원 정도 들어갔다 보고, 그 다음에 좀 싸게 졌다. 그러니까 뭐 보시면은 건물 딱 요즘에 보시면 아실 거예요. 뭐 전면에만 뭐 이렇게 좀 돌 붙이고 옆에는 뭐 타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하는데 뭐 드라이비트라든가 아니면 이런 좀 싼 자재로 마감을 했다. 그러면 좀 거기보다 평당가가 내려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사고자 하는 건물의 그 외부 마감재, 내부 마감재, 그다음에 인테리어 수준 이런 걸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 평당 한 600에서 한 700 정도 잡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지역마다 좀 달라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한 6, 700 정도, 한 600 정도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건물도 마찬가지로 해당 세대의 등기상 증명서를 열람해 보면 건물의 면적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요즘 새로 진 빌라들은 대부분 발코니 확장형으로 짓기 때문에 그 등기상 나와 있는 전용 평수보다 실제 사용 면적이 더 넓어요. 왜냐하면 발코니를 다 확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한 면적을 알기 위해서는 분양사무실 또는 그 건축주에게 계약하기 전에 평면도를 요청을 하면 대부분 그 평면도를 그 건물을 지을 때 허가 받았을 때 그 허가 설계도 평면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는 그 정확한 치수가 나와요. 그러면 이 치수를 계산해 보면 실제 사용 그 건물의 면적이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사용 면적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이제 실상 우리가 계산한 면적이 뭐 20평이다. 20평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20평 곱하기 아까 평당 한 600 정도 혹은 700 정도 잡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600을 만약에 잡는다 그러면 20평 곱하기 600 곱하기 20평 하니까 건축비는 1억 2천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토지 구입비랑 건축비까지 계산을 끝냈는데요. 그럼 여기다 이제 플러스 알파 기타 부수 비용이 들어가는데, 건물을 신축하는 데에는 토지 취득세, 그다음에 설계비, 감리비, 각종 인입비. 인입비는 뭐냐면 우리가 건물 지면 전기도 들어와야 되고 뭐 가스도 들어와야 되고 수도, 물도 들어오고 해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끌어오는 거, 인입. 끌어와서 설치하는 거죠. 그러니까 골목까지는 가스 배관이라든가 수도 배관, 그다음에 집 앞 전봇대까지는 그 전기가 들어와 있잖아요. 그거를 해당 빌라, 해당 건물에 끌어와야 되잖아요. 인입해야 되잖아요. 이 비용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인입비라든가 그다음에 또 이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공동주택은 뭐냐면 뭐 다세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빌라 아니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게 분양, 호실마다 분양을 하잖아요. 건물 전체를 통으로 파는 게 아니라 뭐 101호, 102호 이렇게 나눠서 팔잖아요. 그래서 이 해당 호실마다 이제 분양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소유자가 여러 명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나중에 건물에 하자가 생겼는데 뭐 물이 샌다거나 뭐 벽에 금이 갔다거나 뭐 이랬을 때 누군가는 이거를 고쳐줘야 되는데 건축주가 물론 요즘에 그런 경우는 없지만 그런 나쁜 사람은 없지만 분양하고 나 몰라라, 나 몰라, 이거 나 집 잘 졌는데 뭐 이러고 뭐 수리를 안 해주거나 막 AS를 안 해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대비해서 공사비의 전체 공사비의 3%에 해당하는 금액을 예치를 해야 돼요. 하자보수 예치금으로. 그래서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뭐 번거롭게 그 건축주 전에 분양했던 사람만 찾아가서 이거 수리해 주세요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 예치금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범위 내에서 이 부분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수리해야 된다. 그래서 예치금을 타서 수리를 하는 그런 예치금을 다 3%를 맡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다 지었으면 보존 등기, 신축이 다 끝났으니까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비용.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대부분 건축업자들이 자기 100% 자금으로 집을 안 짓잖아요. 그럼 대출을 받아서 집을 짓기 때문에 그동안에 뭐 대출 이자라든가 이런 부수적인 여러 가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비용들을 업자분들마다 약간 차이는 있는데 건축비의 한 15% 정도를 잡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건축비 전체 공사비가 한 10억이 들었다. 그러면 이런 부수적인 비용이 한 1억 5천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가는요, 이렇게 토지 구입비, 건축비, 기타 비용의 합으로 이루어집니다. 얘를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그 예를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아까 그 토지 구입비로 1억 8천만 원 썼고요. 그 다음에 건축비로 1억 2천만 원 썼어요. 그 다음에 이런 기타 비용으로 한 1,800만 원 정도를 썼다고 가정을 해보면, 요 세 개를 합치면요, 3억 1,800만 원이 원가가 돼요. 근데요, 여기까지가 이제 순수 원가고요. 여기에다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뭐냐면, 건축주의 마진하고요. 또 이거 분양할 때 그 뭐 대행 분양 수수료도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분양 수수료와 건축주의 마진을 이제 합산을 해야 최종 분양가가 이제 되겠죠. 그러면 분양 수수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컨설팅 업체라든가 아니면 뭐 부동산 중개사무소에서 뭐 중개를 해줄 수도 있는데, 이 분양 수수료가 얼마가 되냐면 뭐 정해진 기준은 없어요. 근데 뭐 지역, 그다음에 분양 난이도 등에 따라서 다르고, 무엇보다 이제 건축주의 성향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 건축주가 난 좀 빨리 분양을 하고 싶다 그러면 수수료를 좀 많이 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난 뭐 이거 워낙 건물 위치도 좋고 뭐 급하지 않아. 그러면 분양 수수료를 좀 낮게 책정을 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뭐 서울 기준으로 강북 지역 같은 경우는 통상 빌라 한 세대당 한 1,000에서 한 1,500만 원 정도로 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이렇게 되면요, 세대 공급 원가는 3억 3천만 원이 되죠. 왜냐면 아까 원가가 3억 1,800 있다가 분양 대행 수수료로 한 1,000에서 한 1,500만 원 정도로 우리가 좀 책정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원가는 이제 3억 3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3억 3천에다가 최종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 건축주의 마진. 아니 이것도 하나의 비즈니스 사업인데 이익이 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건축주의 마진을 이제 얼마로 책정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분양가가 이제 최종적으로 정해지는데요. 보통 건축주는요, 빌라 한 동, 그러니까 한 동은 보통 8세대로 짓는 경우가 많잖아요. 8세대를 졌을 때 보통 한 세대에서 한 두 세대 정도의 공급 원가를 자신의 마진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건축주가 자신의 마진으로 만약 한 세대의 공급 원가로 생각하고 있다면 세대 공급 원가가 아까 3억 3천이었잖아요. 그러면 세대당 건축주의 마진은 한 4,100만 원 정도가 돼요. 왜냐면 3억 3천 나누기 8세대 하면 한 세대 팔 때마다 한 4,100만 원 정도의 마진을 생각하고 분양가를 책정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원가가 3억 3천이었잖아요. 3억 3천에다가 4,100을 더하니까 뭐 한 3억 7천 정도? 이렇게 이제 분양가, 최종 분양가가 산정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건축주가 좀 욕심을 부려가지고 나는 그래도 마진을 한 두세 대 정도 생각한다 그러면 곱하기 2 하면 되니까 4천에다 곱하기 2 하면 8천만 원 정도가 마진이 되니까 세대당 한 최종 분양가는 뭐 4억 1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되겠죠. 즉 분양 가격을 판단할 때 건축주의 마진이 한 세대에 가까울수록 소비자 입장에서는 분양 가격이 적당하다, 거품이 좀 덜하다 이렇게 느껴지실 거고요. 두 세대에 가까워질수록 아, 이건 좀 비싸다, 마진이 좀 많이 붙었구나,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건축업자의 마진에는요 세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 세금을 내면 그 건축주의 마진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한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말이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신축빌라 그 원가 계산법을 보면 우선 첫 번째 토지 구입비, 토지 구입비를 아셔야 되고, 두 번째 건축비, 건축비가 얼마가 들었냐, 그 다음에 세 번째 기타 비용, 기타 비용까지 이렇게 해서 1번에서 3번까지 합산을 하면 이게 공급 원가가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로 이제 부수적으로 분양 수수료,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건축주의 마진을 얼마로 잡을지까지 계산을 해서 요거를 다 1번부터 5번까지 합치면 최종 분양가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그 신축 빌라 한 채를 짓는데 그 원가가 얼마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뭐 업자분들마다 다르고요. 지역마다 좀 약간의 금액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냥 대략적으로 참고 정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축 빌라 혹은 빌라 매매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요거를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 가격이 비싸다 싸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오해하지 않으셔야 될 부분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거는 일반적으로 개발 호재가 없는 지역일 때 적용이 가능해요. 근데 만약에 뭐 조만간 이 해당 지역에 뭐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다 그러면 이 원가 플러스 알파 미래 가치가 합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하면 좀 괴리가 가격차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원가, 순수하게 원가가 한 어느 정도 들어갔겠구나 하는 원가를 판단하는 참고 자료, 지표 정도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